여름에도 그런 종자가 있습니다. 예, 그런 종자에 뭐를 받으라는 거예요? 숯벌을 받아라, 숯벌을. 그래서 숯벌 양성을 해야 되는 거예요. 그러면 다섯 통의 처녀왕을 교미받기 위해서 한 군에 강한 봉군에서 양성된 숯벌 봉군이 있어야 된다.
어, 저기 촌, 촌에 이거 하는 집이요. 저. 이 집은 다 모르지.
네, 맞죠? <laughs> 시골 뷔페입니다. 시골 뷔페.
이거는 뭐예요 또? 이거 봐요.
만두 다섯 개, 만두 드실 분 만두 얘기해 주세요.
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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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 되는데요?
만두도 되고 어, 추어탕도 되고요. 들깨 칼국수 되고요.
아, 그래요?
네.
나, 어, 저는 추어탕.
추어탕이요?
뭐, 뭐 드시죠?
나는 만두 꼭 시켜.
아, 그래요?
여기 여기 만두
어, 만두 다섯 개요?
이건 밥인가 보지?
예. 저기 시키면 된대요. 추어탕도 된대요.
밥 먹을 거야. 밥은 그냥 먹는 거야.
예.
좀 더 적극적이.
추어탕입니다. 추어탕.
농가들이 단합이 잘 되는 거지.
많이 많이 도와주고. 우리 저.